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스타일 멘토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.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이죠. 반바지 미친 활용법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반바지는 더워서라도 꼭 입어야 되는 아이템인데요. 하지만 우리가 여름에 패션 테러리스트를 상상을 해봤을 때 반바지를 입고 있는 모습이 떠오를 겁니다. 근데 반대로 여름에 옷을 잘 입는 남자들도 반바지를 입고 있는 거예요. 그만큼 한 끗 차이로 느낌이 달라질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. 다른 계절과 다른 여름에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면서 다른 계절에는 바지가 차지하는 비중이 많기 때문에 컬러 포인트를 주면 과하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데, 여름에 반바지는 컬러 포인트를 주더라도 전혀 어색함 없이 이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기장감이나 어떻게 코디하는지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반바지를 너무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반바지를 입고 있는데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. 내 키에는 과연 어떤 기장이 어울리는지, 반바지를 어떻게 매치하는지, 어떤 핏을 입어야 되는지까지 정리를 해봤으니까요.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, 내 키에 맞는 반바지 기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반바지 기장이 너무 짧으면 부담스럽고 반바지 기장이 너무 길면은 애매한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. 반바지 기장감이 달라짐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가장 대표적으로 차이가 날까요? 비율과 다리 길이가 달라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기장감이 짧은 반바지 같은 경우엔 다리와 살이 노출되는 비중이 좀 더 많이 보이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반바지 기장이 길 경우에는 살이 노출되는 부위가 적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살이 많이 노출될수록 다리가 길어 보이고 비율이 좋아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. 키가 작은 160에서 170 초반 되는 분들은 무릎 위로 3에서 5cm 정도로 올라오는 기장감을 선택을 해주시는 게 다리가 길어 보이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키가 175 이상이다. 반바지 기장감은 크게 구애받지 않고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상적인 반바지 기장은 무릎 위로 살짝 올라오거나 3에서 5cm 정도 올라오는 게 스타일 범용성에 있어서 훨씬 더 넓거든요. 유럽 옷 잘 입는 남자분들 스타일만 보더라도 상의와 밸런스 넣입했을 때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반바지를 짧게 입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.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굳이 짧게 수선을 하시거나 짧은 반바지를 구입하실 필요가 없어요. 살짝 롤업을 통해서 기장감을 조절할 수도 있고요. 조금 더 캐주얼하고 디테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롤업해서 기장을 조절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두 번째는 반바지 핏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. 반바지 핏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. Regular fit, slim fit, semi wide, wide 이렇게 핏감이 있는데요. 첫 번째로 피해 주셔야 되는 건 슬림 핏이에요. 슬림 핏이 사실 예전에는 유행이었던 적도 있었지만 지금 입기에는 굉장히 촌스럽고 체형에 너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스포츠웨어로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나쁘진 않지만 스타일적으로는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레귤러 핏 같은 경우엔 제가 입고 있는 아이템인데요. 가장 기본적인 반바지 핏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너무 슬림하지도 너무 와이드하지 않고 살짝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떤 체형을 가지고 있더라도 맞는 반바지 핏감이라고 할 수 있고요. 포멀한 룩부터 캐주얼한 룩까지 활용 가능한 핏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반바지를 처음 산다, 레귤러 핏감을 추천을 드릴게요. Semi wide, wide 핏감 같은 경우엔 핏감이 조금 여유 있기 때문에 내추럴하고 자연스러운 무드를 보여줄 수가 있어요. 캐주얼한 무드, 스트리트한 무드에 잘 어울리고요. 그리고 소재만 바꾼다면 미니멀한 무드까지 연출할 수 있는 바지 핏감입니다.
다음 세 번째는 반바지를 입을 때 넣입이 좋을지 빼입이 좋을지, 사실 완벽한 정답은 없지만 제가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드리도록 할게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반바지 기장이 길어질수록 넣입은 피하시고 꺼내 입는 게 좋다고 할 수 있고요. 반바지 기장이 짧다면 꺼내 입어도 괜찮고 넣어 입어도 괜찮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반바지 기장감이 길어지고 넣입을 하면 기장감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안 어울리는 건 아니지만 어려운 코디가 될 수 있어요. 패션 입문자가 이렇게 입었을 때는 촌스럽거나 이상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반바지 기장이 길어질수록 꺼내 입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반바지 기장이 짧다면 넣입해서도 깔끔하고요. 꺼내 입었을 때도 부담 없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반바지가 보이는 비중이 적당하기 때문에 알맞은 밸런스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한 가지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 게 한 단 접어서 짧게 입는 경우도 많거든요. 이럴 경우에 빼입을 하게 되면은 반바지가 보이는 비중이 너무 적어지기 때문에 핫팬츠 입은 듯한 느낌, 민망한 느낌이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넣입해서 스타일링 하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앞에만 넣어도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을 보여주잖아요. 반바지 기장에 따라서 넣입과 빼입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반바지 원단 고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반바지에는 크게 네 가지 원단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나일론 원단, 스웨드 원단, 면 소재, 슬랙스와 데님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스타일에 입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. 캐주얼한 룩, 스트리트한 룩을 입는다면 나일론 소재, 스웨드 소재를 추천드리고요. 포멀한 느낌, 깔끔한 느낌을 원한다면 면 소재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캐주얼한 느낌도 같이 가져가기 때문에 다양한 룩에 어울리는 소재라고 할 수 있어요. 슬랙스 소재는 dressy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미니멀한 감성이나 포멀한 룩에 잘 어울리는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데님은 마찬가지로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에 어울리는 소재예요. 다음 마지막 소개해드릴 팁은 반바지에 어울리는 양말입니다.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반바지의 양말은 스타일적으로 포인트를 주기도 하지만 패션 테러리스트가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리가 짧다, 스타일 살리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발목 위로 올라오는 양말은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양말이 보이지 않은 덧신이 다리도 길어 보이고 깔끔하게 호불호 없이 연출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살짝 애매하게 올라오는 발목 양말은 스타일을 망치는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안 보이는 덧신을 매치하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반대로 나는 다리 길이에 상관없어, 스타일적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는 분들은 덧신보다는 양말을 올려서 포인트를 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발목 아래도 아니고요. 발목 위로 5cm 정도 올라오는 기장이 가장 알맞고 기본 양말 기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하지만 양말들을 보면 사이즈에 따라서 기장감이 조금 다르거든요. 양말이 길더라도 울게끔 살짝 내려서 기장감을 맞춰서 너무 길지 않게 연출하시는 게 좋습니다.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패턴이 있는 양말을 앞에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더 길게 올려 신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종아리가 굵은 분들, 양말을 종아리까지 올려 신을 경우 양말 쉐입도 무너질 뿐더러 다리가 더 짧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은 반바지 기장감이 길어지는데 양말까지 같이 올라오게 되면 다리가 굉장히 짧아 보일 수가 있거든요. 양말을 길게 올려 신을 분들은 반바지도 짧게 올라가는 게 밸런스 좋게 스타일링하는 방법입니다. 신발 팁을 드리자면 반바지에는 웬만한 신발이 거의 다 잘 어울려요. 하이탑 같은 경우엔 스타일적으로 포인트 살리긴 좋지만 스타일링할 때 난이도가 조금 높다. 가장 기본적으로 잘 어울리는 건 덩크나 기본 스니커즈 라인, 로퍼나 슬리퍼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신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피해줘야 될 게 워커나 첼시 부츠예요. 이게 스타일적으로 충분히 살리시는 분들도 있지만 웬만한 일반인 분들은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고요. 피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오늘은 반바지 미친 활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만 참고하시더라도 반바지를 입고 옷 못 입는다 이런 얘기는 안 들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